성대 좋다, 성대 좋다.
파이팅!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야, 다 옮긴다.
와, 동국대 다 뺏겼다. 지금 노란색 다 뺏어갔어.
자, 경기 종료 2분 전.
2분, 2분.
여기 지켜야 돼, 동국대, 동국대.
지금 여기 상당히 지금 밖으로 많이 빠졌거든요.
흰 거 빠지고 있어.
아, 지금 이정훈 선수가 엄청 많이 뺐어. 이정훈 선수랑 박세강 선수.
세강 씨 화이팅!
아, 지금 이대로 가면은 동국대 져요. 지금 거의 다 빠지고 있어요.
야, 우리 없어, 얘들아!
잡아야 돼. 와, 성균관대 지금 머리 잘 씁니다. 지금 두 명이 아예 움직이질 못하고 있어요.
시간만 가고 저희는 빨리 많이 옮겨야 되는데 옮겨내지 못하는 상황이 되니까 아, 진짜 이러다 질 수도 있겠다 생각했어요.
동대 일로 와야 돼, 동대! 동대 지켜야 돼, 여기! 야, 동대 집 지켜!
근데 얘도 이거 갖고 왔어.
손태현 선수 꾸준하게 노란색을 잘 챙기고 있어요.
저라도 움직여야겠다고 생각해서 계속 옮겨내는 데 집중을 했어요.
40초, 40초!
굳히기 들어가는 성균관대인 것 같고.
계속 빼고 있는 거야. 우리 빠지잖아. 태현이 형.
아, 이거 모르겠는데 근데? 여기도 싹싹 빠지는데?
좋아. 계속 빼, 계속 빼!
손태현 화이팅! 이게 이제 엘리전이라는 거예요. 서로의 진영을 공격하는.
오.
좋다, 좋다, 좋다. 빈틈 공략이야. 막판까지 모른다니까 이거.
아, 저거 큰데요, 20점?
20점 크다. 20점 커, 20점 커.
동국대가 지금 이길 수도 있어요. 이대로 가면은.
20초, 20초!
저기도 빼고 있다.
아니, 밀어버려!
밀어버려, 밀어버려! 윤호야, 너가 집어넣어, 너가 집어넣어!
야, 이러면은 성대 질 것 같은데?
아, 근데 모르겠다, 이거.
자, 10초 전. 9,
지켜야 돼, 지켜야 돼!
7, 6, 7, 6, 5,
지켜, 지켜! 지켜, 지켜!
동대 노란 거 지켜!
4, 3, 2, 3, 2, 2, 1.
와! 야, 동! 모른다.
아껴뒀던 노란색.
와, 이거 진짜 모른다.
그만! 전부 잘 내려놓으세요, 내려놓으세요, 내려놓으세요. Stop, stop, stop. Stop. 전부 스탑.
아니, 쟤네 숨겨놨다가 마지막에 넣었어요. 숨겨놨다가 마지막에 넣었어요. 네.
그러니까 성균관대도 나름대로 전략으로 미리 빼놨던 노란색이 마지막에 넣긴 넣었거든요.
종료 한 10초 전 그때 딱 넣어서 점수를 올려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저희 팀 진영 뒤에 살짝 숨겨놨었죠.
성대가 방금 30점을 넣었어. 30점을 넣었어.
아니, 근데 여기도 많이 넣었어. 마지막 동대가 좀 전략이 좋았어.
아, 누가 이긴지 모르겠네.
야, 진짜 모른다.
진짜 모른다.
자, 경기가 끝났습니다. 양 팀의 점수 집계하겠습니다.
야, 5개 똑같아. 똑같아. 노란색 똑같아.
와, 진짜 막상막하다.